근데 저희 학원에는 고등학생들이 많이 없어요.
<laughs> 갑자기? <laughs>
그냥 고삼들은 막 지점이 많고 막 합격자 영상 빵빵빵 되게 이쁘게 막 하고 거의 연예인처럼 막 찍고 막 이런 데를 찾아가는 것 같아요. 되게 화려한데. 그래서 지금 고등, 고삼들이 많아봤자 두 반, 적으면 한 반 정도여가지고 저희 보통 다 이제 큰 학원, 그다음에 뭐 분점이 많은 학원 이런 데서 실패하고 거의 뭐 원장님과 그 메인 선생님은 볼 수도 없는 아이들이 많이 배우지 못한, 관심을 많이 받지 못한 아이들이 실패해서 많이 오고, 그래서 그 학생들이 이제 어, 내가 좀 소수정예로 가서 정말 내가 연기라 노래라는 걸 배워야겠다, 이 학원에 그냥 이렇게 다니는 게 아니라.
있나요?
그래서 그런 아이들이 많이 와서.
너무 실패한 아이들이라고 얘기하면 좀 그렇고, 제가 보기에는 어느 학원에든 빛과 그림자가 있습니다. 명암이 있는데 자기한테 맞는 장점이 더 많은 학원으로 가야죠.
근데 고삼들 애기들은 저는 진짜 학생들이 학원을 선택할 때 몇 가지를 정말 고려했으면 좋겠는 게, 아무것도 모르더라도 학원에 합격자가 많은 학원이 있다면 분점이 얼마나 분포되는지도 한번 보고, 그 학생이 얼마나 배웠는지도 되게 중요하잖아요.
그럴 수 있어.
그 학생이 어떤 선생님한테 배웠는지도 중요하고, 나는 어떤 배우고 싶은 선생님이 있는데 그 선생님한테 못 배우고 또.
저희가 말씀드리는 건 지금 뭐 우리 학원이 좋다, 남의 학원이 안 좋다 이게 아니라, 저희도 학생이 만약에라도 이 유튜브를 보고 환상을 가지고 우리 학원에 오는 학생들이 있을 수 있어요. 우리의 뭔가 아까 말씀드린 빛만 보고. 근데 그 학생들 상담하다 보면 어, 유튜브에서 이렇게 봤어요 라고 하는데 약간 그런 좋은 면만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또 말씀을 드려요. 제가 유튜브에서 말씀하신 건 어느 정도 편집도 돼 있고, 그러니까 만약에 오시고 싶다고 하시면 상담해보고 또 다른 학원도 가셔서 상담해보시고 그리고 결정하시는 게 제가 보기엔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네.
네.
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. 왜냐하면 그렇잖아요. 아무리 돈이 많아도 큰 집이 필요 없는 사람이 있고, 아무리 돈이 없어도 큰 집이 필요한 사람이 있듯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네.
근데 뭐 작아서 있어야 될 게 없는 게 아니니까.
맞, 맞아요, 맞아요.
어, 근데 또 크면 아이들이 많으니까 또 그만큼 또 협소하고, 어, 협소하고 다, 다 똑같아요.
맞아. 크면 큰 대로 합수하고. 음.
여긴 다 똑같은 것 같아요.
음.
음. 편입 너무 근데 가기 힘들어요. 너무 많이 안 뽑아가지고.
맞아. 이제 너무 힘들어졌어. 정말. 예전에는 편입이 조금 그래도 해볼만 했죠. 그런데 지금은 어, 너무 어려워.
너무 어려워졌어.
진짜 입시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.
음, 음, 맞아요.
워낙에 조금 뽑으니까. 그죠? 저희도 정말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메인대학교 잘 안 되고 그래서 끝까지 도전하는 친구들이 있는데, 근데 끝까지 도전할 수 없으니까 편입하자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도 이게 너무 힘들어져서.
근데 편입, 편입이라고 해서 그냥 몇 달 준비해서는 안 될 것 같고, 편입도 내가 가고 싶은 학교에 편입을 하겠다 하면 제대로 또 준비를 좀 하고, 그렇게 일 년 동안 제대로 편입을 준비했는데 안 된다, 그럼 하지 마세요.
음, 아, 맞아. 음.
편입.
어차피 안 될 거니까.
음. 보통 이제 편입이라 하면 전문, 에, 전문대 학생이나 혹은 이제 사 년제 학생이라도 이제 학교를 다니면서 이제 편입을 하는 경우가 많죠.
막 두세 달 하잖아, 이제.
이 학기를 다니면서. 그런데 열심히 공부를 안 하고 편입을 한다? 그게 가능한 일이 아니에요, 이제. 딱 마음 먹고 일 년 하지 않는 이상은 힘들 것 같고, 물론 뭐 엄청 막 학교에서 막 에이스고 막 날아다니고 그, 뭐 그러면 되지만 그것도 그러니까요.
아, 그러면 되지. 항상 우리는 예외는 말하지 않는.
그렇지만 이게 잘 생각하셔야 돼요. 정말로 뭐 또 한, 한 이 학기 끝나고 가면 되지 않을까? 뭐 한 시월 달이면 가, 가면 되지 않을까? 절대 못해요. 진짜 하지 마세요. 그럴 거면 하지 마세요.
음. 그래야 되지 않을까요? 그렇게 입시 고삼 때 이렇게 할 때도 안 되는데 대학을 이 년 다닌다고 해서 막 뭔가 드라마틱하게 달라질 경우가 거의 없으니까.
그러니까. 그러니까. 어. 어.
근데 이제 내가 이 년 동안 학교를 다니면 아무래도 공연도 하고 입시학원처럼 막 갇혀서 독백만 하는 건 아니니까 학교를 다니면 활동도 하게 되고 뭐 공연도 하게 되고 하니까 경험이 쌓이잖아요.
음.
그러니까 그 경험을 토대로 다시 한번 입시를 다시 한번 하는 거죠. 근데 그 경험만 가지고 내가 예전에 입시할 때 잘 해결되지 않았던 것들이 해결돼 있을 줄 알고 한두 달 정도 준비해서 하면 안 되고, 뭐 내, 아니면 내가 가르쳤던 학생들이 운이 없거나 내가 운이 없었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한 몇 달 해서는 지금까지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안 돼, 안 돼. 안 돼. 되는 친구들 있습니다. 있는데, 어, 있어요.
가끔 되는 친구도 있지. 근데 걔는 원래 그냥 어,
걔는 원래 잘하던 친구들이고, 근데 원래 잘하던 친구들이 다 있는 건 아니니까. 이제 편입에 대한 생각을 좀 많이 바꿔야 될 때가 왔습니다. 뭐 옛날처럼 그냥 좀 하다가 편입하면 되는 거 아니냐? 절대 못해요. 절대 못하고, 사십 명 뽑는 게 더 쉽지, 한 명, 한두 명 뽑는 건 절대 일 등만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어려워요. 네, 그거는 삐끗하면 끝이기 때문에
오, 엄청 세요.
많이 세죠. 왜냐하면 두 명 뽑는데 백 명만 와도, 어, 어, 엄청 세죠.
얼마지? 음, 엄청 세요. 참고해주세요. 진학사 apply.
네, 맞아, 맞아.
맞나? 엄청 높던데.
높아.
연극영화과 높던데. 근데 뮤지컬과는 생각보다는 안 높아요. 뭐 일곱 명 뽑기도 하고, 많이 뽑으면 여덟 명도 뽑고, 적게 뽑으면 뭐 세 명, 네 명 뽑는데, 어우, 호락호락하지 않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 할 수 없어.
열심히 하세요. 열심히.
열심히 하시면 되겠지. 되겠지만, 네, 그게 열심히, 항상, 뭐, 편입, 선생님, 아니, 봐.
아, 선생님 그만하세요. 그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?
하지만 열심히 하십시오. 라는 거죠. 선생님, 왜 표정이 썩었어요?
<laughs> 떨어진 친구야? 아, 근데 떨어진 애들은 다 떨어진 이유가 있어. 고치고 열심히 하고 좀, 어? 이게 이 뭐 여기가 이렇게 호락호락한 줄 아나. 어렵지.
음.
응. 근데 뭐든 다 어렵잖아. 그죠? 선생님 살아보니까 어렵죠.
음. 아유.
어. 저는 개인적으로 연극영화과나 뮤지컬과 입시한 아이들을 보면 대단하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저는 이제 성악 입시를 했으니까 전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요. 리스펙해요.
너무 힘드니까. 이게 스무 살, 고작 이십 대 초반 열아홉 살이 경험, 경험을 하기에는 너무 경쟁률이 세고 너무 할 게 많고, 지금 생각해보면 나도 열아홉 대 막 진짜 오십 대 교수님들 하면 막 버버버버버 또, 어, 뭐 그 사람 앞에서 내가 무슨 말을 해 막 이랬는데, 정말 연극영화과는 화장도 못하고 정말 몸에 딱 달라붙는 거 입고 가서 정말 맨몸으로 연기하고 노래 특기를 하고 또 그 어른들이랑 대화를 한다는 자체가 뭐 우리 기준에 그것도 못해?
음, 음, 음.
그 대답도 못해? 라고 당연히 어른들은 얘기하겠지만 나는 정말 이보다 더 어려운 입시는 없다고 생각해요. 우리 이 세상에. 정말, 그죠?
맞아요.
어, 난 그래서 너무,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고, 내가 이제 입시를 하면서 엄청 이제 힘들고, 특히 고삼들이나 스무 살, 스물한 살 이렇게 어린 친구들은 난 이거 하지 말아야겠다, 나는 정말 뭐 재능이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너무 힘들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정말 이거보다 어려운 일은 거의 세-, 없을 수도 있어.
음, 맞아.
<laughs> 근데 노량진 친구들, 저, 저는 사실 <laughs> 리스펙해. 아, 근데, 노량진, 아, 근데 너무 슬퍼.
뭐야?
그 얘기 너무 더 슬퍼. 공부를 미친 듯이 몇 년 동안 하는데 안 되는 거 어떻게 해야 돼요, 선생님? 근데 그 친구들은 되면 공무원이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여기는 대학 간다고 또 돈을 버는 것도 아니야. 아, 난 진짜 연극영화과, 뮤지컬과 입시하는 애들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 존경하고 대단하다고 생각해요. 그 꿈을 절대 놓치지 말고 그대로 가면 난 뭐든 할 거라고 생각해.
음, 맞아요, 맞아.
그래서 막 되게 유명한 내 제자들이, 막 지금 내 제자들이 가끔 티비도 나오고 막 이래요. 막, 막 공연도 하고, 그럼 난 너무 진짜 막 눈물 나고 행복해.
음, 음.
얘들이 그걸 다 이겨내서 한 거예요, 선생님.
연극영화. 왜냐면 노량진은 되면 끝이니까. 사실 연극영화는 돼도 계속 해야 되니까.
저는 근데 실기라는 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.
그러니까.
하지만 노량진 너무, 나 근데 공부만 하는 것도 더 진짜 아닌 것 같아.
음. 그래.
노량진.
<laughs>
혹시 노량진에서 공부하다가 이 영상을 보신 연극영화과와 뮤지컬과가 꿈인 학생들은 꼭 이거보다 덜 힘든 연극영화과, 뮤지컬과 입시를 꼭 도전. <laughs> 왜? 정말 당신이 십 년 후에 대극장 무대에 서, 서 있는 유명한 마음이 준비하는, 준비하는 날에 했으면 좋겠어요. 네. 실이다. <laughs> 마음이 준비되는 해. 예를 들어서 그럴 수 있잖아. 뭐 삼수를 했어. 학원에서 갇혀서 맨날 독백하고 한 번도 무대라는 데도 못 서보고 박수도 못 받은 채로 내가 이게 정말 꿈인지 대학을 가려고 존재하는 건지 내가 배우가 꿈인지 내가 여기서 뭐 하는 건지 그런 어떠한 그 정체성에 너무 힘든 아이들은 내가 정말 근데 전문대를 가고 싶지 않은데 썼는데 붙었어. 그럼 난 거기 다녀보는 거 추천해요.
어.
근데 그, 거기 다니면서 내가 학원에서 삼수했어. 근데 거기서 갇혀있는 게 더 낫구나라고 느끼고 정말 바, 빨리 돌아올 수도 있고, 아니면 어?
뭐야, 이 학교는 내 학교인가 하면서 또 다닐 수도 있는 거고. 뭐 진짜 다, 나는 경험해보는 거 좋- 좋다고 생각해.
맞아요. 그것도 있는 게 그 학교가 알려지지 않은 학교라고 해서 그 학교에 나와서 안 된다는 보장이 없어요. 그 학생이 그 학교에서 에이스 노릇을 하고 주인공 노릇을 하고 리더가 돼서 사회에 다시 나와서 잘 충분히 잘 될 수 있으니까 전적으로 그 친구의 판단이죠.
음.
내가 거기서 끝까지 할 것이냐, 다시 도전할 것이냐, 일단 가보는 게, 그리고 합격하고 말하는 게 제일 좋아요.
근데 거기 가기 진짜 아까운 애들이 있어, 가끔. 근데 그런 애들은 안 가는 게 낫지.
음, 있어, 있어. 그러긴 어렵죠.
음, 그럼요.
음, 그럴 순 없어.
아, 근데 그건 진짜 그 아이 선택인 거야.
선생님 입장에서. 어, 선생님 입장에서 야, 넌 아까워. 그냥 무조건 해. 이럴 순 없어. 나는 못해.
뭐 노래 수업 같은 거 얘기해볼까요? 노래 수업. 어, 저는 좀 안타까운 게 다른 데서 배우다가 이제 옮겨온 학생들이랑 상담을 하- 하다 보면 그 친구들이 항상 처음에 얘기해요.